이번엔 대체 어떤 감동을 줄까? 임영웅의 이 집 앨범 발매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의 가슴은 또 한 번 뛰기 시작했다. 그런데 공개된 정보 중 단 한 줄이 모든 이의 궁금증을 폭발시켰다. 컨트리 장르 수록. 트로트의 황제가 왜 하필 지금 낯선 컨트리를 선택한 걸까? 단순한 시도일까? 아니면 치밀한 전략일까? 에이아이 분석까지 동원된 이번 탐색에서 드디어 그 진짜 이유가 밝혀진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자. 새벽 공기를 가르며 서울 강남의 한 작업실에서 희미하게 새어나오는 기타 소리. 그 속에서 임영웅은 조용히 눈을 감고 있었다. 마이크 앞에서 울리는 그의 목소리는 이전과는 달랐다. 이건 더 이상 트로트도 발라드도 아니었다. 그것은 컨트리였다. 익숙하지 않지만 낯설지 않은 따뜻하고도 쓸쓸한 감성이 배어있는 그 장르를 그는 기꺼이 끌어안았다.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은 물론 세계의 이목이 그 한 남자의 도전에 집중되고 있다. 임영웅, 그가 선택한 컨트리는 단순한 음악적 변신이 아닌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었다. 그 시작은 지난 오월 중순 한 기사에서 임영웅 이 집 앨범의 컨트리 장르 수록 확정이라는 짧은 문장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국내 대중음악계에서 컨트리라는 장르는 한마디로 낯설다. 트로트의 대중성과 감성, 발라드의 멜로디, 팝의 세련됨을 모두 거쳐온 임영웅이 왜 컨트리를 선택했는가에 대해 수많은 분석과 예측이 쏟아졌다. 하지만 정작 임영웅은 어떤 설명도 남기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그리고 진지하게 작업에 몰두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 가지 진심이 있었다. 진짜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었다. 에이아이 분석 결과에 따르면 임영웅의 이번 컨트리 장르 도입은 단순한 변신이 아닌 전략적인 음악적 확장이자 팬덤 확장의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는 평가가 쏟아졌다. 미국에서는 현재 모건 웰렌이 컨트리 팝을 기반으로 빌보드 이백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며 전 세계적 인기를 얻고 있다. 특히 I'm Problem이라는 곡은 스트리밍, 다운로드, 실물 앨범 판매를 모두 압도하며 컨트리의 시대적 귀환을 알리고 있는 중이다. 바로 그 시점에 임영웅은 컨트리를 택했다. 전문가들은 이 선택이 한국 음악계에도 일대 파장을 불러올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첫 번째 이유는 장르의 다변화. 임영웅은 미스터 트롯 이후 트로트의 대표 주자로 자리매김했지만 이후에는 발라드, 팝, 알앤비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점차 자신만의 음악 스펙트럼을 넓혀왔다. 그런 그가 컨트리를 수용했다는 것은 단순한 시도가 아닌 확장이라는 표현이 더 어울린다. 두 번째는 팬덤의 재결집. 영웅시대라는 거대한 팬덤은 언제나 그의 새로운 도전을 지지해왔고 이번 컨트리 역시 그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더불어 새로운 충성심을 이끌어내고 있다는 분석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중의 시선 확장. 한국에서는 마니아층이 한정적이던 컨트리 음악이지만 임영웅이 부르는 순간 대중적으로 재해석될 수 있다는 기대가 모인다. 물론 우려의 시선도 존재했다. 한국 대중이 과연 컨트리 음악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은 아직도 유효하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임영웅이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말한다. 한 대중음악 평론가는 말했다. 컨트리는 이야기와 감정을 전달하는 장르입니다. 임영웅은 이미 수많은 무대에서 그 감정 전달력을 증명했어요. 트로트든 팝이든 이제 컨트리든 그의 목소리는 장르를 넘어섭니다. 이러한 기대 속에 에이아이 기반 분석 플랫폼 제미나이에서도 임영웅의 컨트리 도전이 가진 글로벌 가능성을 분석했다. 첫째, 미국 내 컨트리 음악은 현재 팝과 힙합을 제치고 차트 상위를 점령하고 있으며 젊은 아티스트들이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통해 확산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 둘째, 임영웅의 스토리텔링 감성과 풍부한 표현력은 컨트리의 핵심 요소와 완벽히 맞아떨어진다는 점. 셋째, K-팝 중심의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컨트리를 기반으로 한 한국형 사운드를 제시할 수 있다는 점 등이다. 특히 흥미로운 것은 임영웅의 컨트리 음악이 K-트로트의 현대적 재해석과 유사한 정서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다. 트로트와 컨트리는 모두 민중의 삶, 아픔, 사랑을 담아내는 음악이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목소리가 이러한 감정을 전하는 데 있어 가장 적합한 도구라고 본다. 실제로 팬들 사이에서는 이런 감성은 미국에서도 통할 수밖에 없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일부 팬들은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문화의 접점에서 일어나는 감정의 융합이다라고 감탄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그의 글로벌 전략이다. 이번 이 집 앨범에는 영어 버전 수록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 감정의 전달에 초점을 둔 임영웅의 음악은 미국 내 컨트리 팬들까지도 사로잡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한국식 컨트리를 들려주는 아티스트라는 새로운 타이틀은 그가 가진 음악적 브랜드를 한층 확장시키는 키워드가 될 것이다.
이미 미국 내 몇몇 컨트리 팬 커뮤니티에서는 임영웅의 이전 노래들이 소개되고 있으며 K-컨트리 star in the making이라는 댓글도 눈에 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임영웅의 이 집 앨범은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새로운 시장과 정서를 향한 진입으로 해석되고 있다. 음악산업 전문가 B씨는 임영웅은 단지 음악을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문화적 흐름을 읽고 자신만의 색으로 재구성할 줄 아는 프로듀서에 가깝습니다라며 그의 전략적 감각에 감탄을 표했다. 실제로 앨범 제작 단계에서도 미국 현지 음악 제작진과의 협업설이 조심스럽게 흘러나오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컨트리 수록이 아니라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본격적인 프로젝트라는 해석을 가능케 한다. 한편 팬덤 영웅시대는 이미 앨범 발매 전부터 스트리밍 캠페인, 글로벌 플랫폼 가입 독려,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챌린지 등 다양한 자발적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들은 말한다. 우리는 단지 임영웅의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가 만든 새로운 문화 안에 함께하고 있다. 실제로 이번 이 집 앨범에 담긴 트랙리스트에 컨트리 외에도 다양한 장르가 어우러져 있다는 점에서 임영웅은 장르 파괴자이자 음악 통합자로서의 면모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이 선택한 컨트리는 단지 음악적 장르의 변화가 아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시도이며 동시에 글로벌 음악 시장에 한국적인 감성의 컨트리를 소개하는 기폭제다. 그는 묻지 않았다. 왜 하필 컨트리인가? 대신 그는 노래로 답하려 한다. 마치 한 줄의 시처럼 낡은 기타 선율 위에 자신의 진심을 얹어. 그리고 그 노래가 울려 퍼질 순간, 그것은 단지 임영웅의 컴백이 아닌 한국 음악계의 방향이 바뀌는 결정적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이다. 이 시대, 이 남자, 이 음악. 임영웅의 컨트리 도전은 이미 시작되었고 이제 세상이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일 차례다.